지리산 자락에 면한 전라북도와 전라남도, 경상남도의 120여 마을을 이은 지리산 둘레길은 300km에 달하는 장거리 길이다. 그중 가장 긴 3구간을 걷다가 둘레꾼들이 지칠 때쯤 나타나는 곳이 순춘 할머니 모자가 사는 매동마을. 둘레길로 들고 나는 위치에 있어 주민들 대부분이 농사와 민박집 운영을 겸한다. 순춘 할머니의 민박은 매년 찾아오는 단골 손님들이 있을 정도로 둘레꾼들 사이에선 입소문이 나 있다.
아이고 고마워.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먼저 뻔히도 맛있게 먹고.
아이고 이거 어서 와서 맛있게 먹어 모두들.
예, 예. 더 바빠가지고 감사해요. 예.
예, 아이고 고마워.
저 상 줘야 내가 갖다 놓을게.
그래, 요거 줄게.
예, 들고 갈게.
예.
연사라.
벌써 먹고 더 먹게.
아유, 괜찮아. 예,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할게요.
먹고 더 먹어.
예, 예, 예.
친정에 온 듯 스스럼이 없는 이들도 자주 와서 묵고 가는 손님들이다. 민박 손님에게만 차려내는 밥상을 점심에 준비한 것도 단골 손님에 대한 특별 대우.
아, 청국장요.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모자라.
아이고 모두 고마워요. 또 나를 찾아줘서 고마워.
아이고, 여기 가면 할머니 밥을 먹고 와.
예, 됐어요, 언니.
모자란 것이면 하면 돌아게.
여기 온다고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무척 힘들었지. 저쪽에서 좀 힘들어.
예, 예.
너무 고생했지 모두.
네.
그리 오면 힘들어. 오르막길 있어갖고.
그렇지, 맞아요.
밥 많이 먹어.
예, 예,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맛없어도 맛있다 하고 잡수면 맛있어.
아, 맞습니다. 예. 그래도 건강해 보여서 좋아해. 건강해 보이셔가지고.
근데 다리만 아프면 괜찮겠어.
그렇지. 계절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이제 올 때마다 색깔도 틀리고 음식도 틀리고 좋아해. 그래서 일부 여기 생각이 나서 그리워서 또 올 수도 있고 그래요. 거꾸로 왔어요.
받을 때마다 입이 떡 벌어지는 건강하고 푸짐한 밥상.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지리산의 사계절이 담겼다.
25개 하고 나물. 김치.
나물?
아, 너무 많다. 나물 5가지.
나물이 다.
아, 고추장이 맛있어.
나물이 있으니 비빔밥이 빠질 수 없다. 소박하지만 특별한 한 끼.
아니, 이거는 이거 정과, 도라지 정과. 도라지 정과.
이런 것까지 요리한단 말이야, 할머니도 참.
이건 아주 이거 봐라. 이거는 이래.
평범한 재료라도 자신의 방식으로 특별한 음식을 만드는 순춘 할머니. 그 정성이 먼 길을 걸어온 둘레꾼들의 허기와 마음까지 다독여준다.